아니, 애들 손절하는 속도 뭐임? 까미야, 뒤에. <laughs> 온다? 야, 들어가, 들어가, 집 들어가. 아니야, 집 들어가. 집 들어가서 싸우라고. 이제 그거 날아온다고. 내가 날아온다고 했잖아.
섬멸 모드 작동.
아. 이야, 오? 이야. 와, 이거 테이가 엄청 잘했는데? 아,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이거 미끼였던 거야? <laughs> 우리,
나는 선택받았어. 너희와는 달라.
우리 미끼였어? 안 죽지롱. 으아, 우리 스파이럴 아니다. 와, 우리 스파이럴이다. 나다! 안 죽는다.
난 완.
<laughs>